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아멘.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이 시간 가운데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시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님께 나아갑시다. 이 시간 결단하는 마음으로 찬양할까요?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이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이 시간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어, 천구백구십 년 중순에 아, 현대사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큰 사고 두 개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사고인데요. 하나는 삼풍백화점이 무너졌고 또 하나는 아, 우리 성수대교가 무너졌던 사고입니다. 아, 이 두 사고를 아, 겪은 우리는 너무나도 큰 아픔과 슬픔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죠. 아, 이 사고의 원인은 부실공사 때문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 어떤 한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부실공사의 원인은 무엇인가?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소통이었습니다. 협업이요. 소통과 협업이 되지 않아서 부실공사가 일어난다라는 이야기를 어떤 한 교수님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바벨탑 사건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바벨탑 사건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언어를 혼잡케 하시고 그들을 흩으셨다라고 이야기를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저는 이 바벨탑 사건을 읽으면서 끊이지 않은 한 가지 질문이 계속 있어요. 이들은 정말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이 바벨탑을 세운 것일까? 정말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고 싶어서 바벨탑을 세운 걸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들이 바보예요? 이들이 멍청입니까? 아니요, 어떻게 이 건물을 짓는다고 한들 하늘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왜 이렇게 바벨탑을 지었을까요? 이 성경을 보다 보면 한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입니다. 이들은 이 바벨탑을 지을 때 동편으로 가다가 시날 평지에 이르러서 이 바벨탑을 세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동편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동편은 하나님과의 멀어짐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도 멀어지고 있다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나와서 동편으로 갑니다. 가인이요, 자기, 자기의 동생을 죽이고 난 후에 동편으로 도망을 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쪽에 있는 바벨론에 잡혀가게 되는 사건들이 있죠. 동쪽으로 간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은 아, 벽돌을 가공해서 바벨탑을 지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벽돌을 가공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흙을 이렇게 이겨가지고 햇볕에다가 말리거나 아니면 가마에 넣어서 이 딱딱하게 돌을 다시 만들었다입니다. 가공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왜 문제가 되죠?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어, 건축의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는 이런 건, 건축의 기술이 발전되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건 돌이었어요. 근데 그 돌을 부셔가지고 사람의 손으로 다시 재가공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술이 아니라 나의 기술로 짓겠다. 나의 능력을 한번 지어보겠다. 뭘요? 큰 건물요. 그 바벨탑을 하나님 거가 아닌 우리의 기술로 한번 지어보겠다 라는 그런 특징을 하나 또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이 있는데요. 그 세 번째 특징이 무엇인가? 바벨탑을 쌓아요. 그리고 쌓으면 벽돌과 벽돌 사이에 우리는 지금은 시멘트를 바르지만 옛날에는 진흙을 발랐단 말이에요. 그 이음새 구간에다가. 근데 이 성경에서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 벽돌과 벽돌 사이에 이 가운데 이음새를 역청으로 발랐다 되어 있어요. 역청으로 발랐다. 여러분, 역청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역청이 아스팔트에 들어가는 주재료예요. 그 끈적끈적하고 검은색 액체 같은 거 있죠. 그게 아스팔트에 들어가는 역청입니다. 여러분, 이 역청이 성경에 또 하나 기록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어딘지 혹시 아십니까? 역청이 사용되어진 곳이 있어요. 바로 노아의 방주 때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다 만들고 나서 거기에다가 겉에다가 역청으로 코팅하는 거예요. 왜요? 물이 들어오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바벨탑을 만들었는데 왜 역청을 발라요? 역청을 바를 이유가 없잖아요. 진흙을 발라야죠. 왜 역청을 바릅니까? 아니, 이 바벨탑이 무슨 수륙양용입니까? 이 물에도 들어갔다 나올 일이 있어요? 그럴 일이 없죠. 근데 이들은 지금 역청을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바벨탑 사건이 창세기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구 장과 십 장의 이야기가 혹시 무엇인 줄 아십니까? 노아의 홍수 이야기예요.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바벨탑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지금 큰 탑을 세워서 역청을 바르는 거예요. 왜요? 다시는 다시는 물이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시는 그 물에 잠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벽돌을 가공하고 큰 집을 짓고 역청을 바르는 거예요. 그 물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노아의 방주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에게 무지개를 보여줘요. 무지개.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였죠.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어. 여러분, 이 무지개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아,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이 있지. 제가 아울리치 가서 이 무지개를 보면 막 기분이 막 좋아지는 지체들이 많았어요. 뭔가 이 아울리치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이 있을 거야라는 그 기대와 어떠한 소망을 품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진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무지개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무지개가 영어로 레인보우잖아요. 레인보우예요. Bow. 활이에요, 활. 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활이 여기에 화살만 갖다 대면은 방향이 어디로 가 있습니까? 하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 이, 이 화살에, 이 활에다가 화살을 넣고 잡아서 당기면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다시는 너희를 물로 심판하지 않을게. 내 생명을 걸고 약속할게 였어요. 내 생명을 걸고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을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약속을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약속을 믿지 않아서 바벨탑을 쌓고 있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 나의 기술로 다시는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해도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내 스스로의 힘을 키우고 있는 게 이 사람들의 모습이었고 또 때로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우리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채 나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나의 능력으로 무언가 쌓고 있는 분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그렇게 쌓고 가다가, 그렇게 쌓아가다가 무너져 버려서 힘들어하고 상처받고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는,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게. 내가 내 생명을 걸고 약속할게. 여러분, 이 생명을 걸고 한 약속이 노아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반드시 지킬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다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조금 기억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약속을 주셨지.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 내가 어느새 그것을 잊어버린 채 다시 내 스스로 바벨탑을 쌓고 있는 나의 모습을 다시 돌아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붙잡고 일어나는 이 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마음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하며 우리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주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